오늘은 이천십팔 년 이월 사일입니다. 이천십팔 년 일월 구일날 물속에 담궈두었던 관솔을 하나 꺼내서 밖에 있는 물기를 좀 닦아준 다음에 이걸로 불을 붙여보겠습니다. 만 이십사 일 동안 물속에 갇혀있던, 담, 담아졌던 관솔을 불을 붙여보겠습니다. 여기 한 삼분의 일 정도만 깎아도 이가지고 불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. 관솔이 송진덩어리라 무겁기 때문에 물속에 가라앉고 이 딱딱하게 굳어서 물이 스며들지 못하고 칼이 잘 안 될 정도로 상당히 딱딱합니다. 안에는 하나도 안 젖었습니다. 칼이 잘 안 될 정도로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송진이 굳어가지고 썩지를 않습니다. 물속에 가라앉지도 않고. 옛날에는 이걸로 횃불로 쓰고 등잔불로 쓰고 선사시대부터 등불에 이게 시초라고 합니다. 아유, 깎이질 않네 이거. 그렇게 깎이질 않네. 이건 더 안 깎이네. 아이고, 딱딱해.
아유, 이렇게 안 깎여. 이렇게 딱딱한 거. 아주 딱딱합니다. 아유, 이렇게 안 깎이는 거야. 아유, 칼이 들어가질 않네. 오늘이 이십육 일째인가? 이십육 일 됐구나. 아유, 힘들어서 더 이상 못 깎겠습니다. 삼분의 일도 안 깎고 뭐, 아유, 힘들어. 여기에 부싯돌, 마그네슘 가루를 이렇게 좀 갈아 넣으면은 훨씬 불이 더 잘 붙습니다. 네. 야, 얻었다. 이렇게 삼분의 일 정도만 가져도 충분히 불씨를 만들 수 있습니다.